저기 저기.
에이씨.
아,
왜?
나만 들리는 거 아니지?
나도 들리는데?
아이, 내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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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기 들고
잠깐만, 일단 무게 들고.
나나 소리
출동. 점점 심해져.
됐다, 안 들린다.
어, 이제 안 들린다. 오, 거미가 죽는 소리. 소리가 들려, 소리가 들려, 소리가 들려. A.
음,
어, 문 열 수 있다. 이렇게 나무 버튼 있다.
아, 소리 들려가지고. 여기? 여기?
어, 또 이 노래야. 이 노래야, 이 노래. 피자국이 있는 쪽으로 가면 깜놀이 있는 것 같아.
야, 뭐 문이 뭐 이리 많아 이거.
아, 만
그니까
자, 여기 한번 보자.
B.
B. 그럼 결론 저 피자국.
결론, 결론 A, B, C 해가지고 지금.
근데 결론은 피자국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물론 죽어도 가기 싫지만은. 아, 이렇게 해서 나간다고, 나갈 수 있다고.
씨, 이거.
아, 근데 아, 아까 피, 피자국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러. 누군가가 말을
레아. 어?
물음표.
레아라는 아이가 살아있었다. 호러, 홀로 어머니와, 어머니와 살고 있던 소녀는 어느 날 한 사건으로 모든 것을 잃었다. 모든 걸 잃고 땡땡만 남아있었던 소녀에게 거짓말같이 어... 말을 걸었다. 내게 남은 걸 주면 모든 것을 되찾아주마. 레아는 그 말을 믿어버렸다. 그리고 남아있던 모든 것을 주었다. 그리고 거짓말쟁이는 도망가 버렸다. 어, 당신이라면 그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를 도와준다 또는 죽인다.
니들 선택이 다.
약간 레아가 있었는데, 약간 아, 거짓말같이 도망가 버렸대.
우리 선택에 따라 엔딩이 달라지는 건가?
근데
아니면은 그냥 여기서 잘못 선, 선택 중에 죽이는 거 아니야 또?
야, 죽여봐.
아니 근데 봐봐, 이 도망간 이유가 있잖아. 또 나름 사정이 있, 있었지 않았을까? 그치, 모든 것을 잃고 나면 거짓말쟁이가 말을 걸었대. 남은 걸 주면 모든 것을 되찾아주마.
아, 도망간 게 아니라 알고 보면 찾으러 간 거 아이가.
아,
모든 걸 되찾아준다 했잖아.
어.
그러면은 도와준, 도와줘.
일단 어,
오, 야, 도와주는 게 답이었나 보다.
철블록. 그럼 B 맞네. 어, 뭐야, 한 번 찾은 거였나 그럼? Easter egg도 필요 없어.
나 진짜 나오면서 볼 것 같아.
아, 피자국은 일단 거르자.
어, 어, 음.
음.
여긴 면담실인가? 그 안 훔쳐져.
예전에 됐는데.
면담실? 이잖아.
나왔으니까 상자 얻다. 아론의 일기 십? <laughs> 아, 우리 자꾸 순서 왜곡하는데?
야, 육, 칠, 팔, 구, 십 어디 갔니?
그런 거 없어. 근데 <laughs> 그런 게 없지 우리는.
그렇지.
내 동료들은 망령화가 발생되기 전 자결했다. 차라리 인간으로 죽고 싶었나 보다. 다만 나와 성의 주민들은 아직 살아있다. 성의 주민들은 자신들을 죽는다는 생각을 하지 않고 있다. 그리고 나는 망령이 되어도 정신을 유지한다는 희망을 가지고 있다. 만약 이것을 성공한다면 어, 이곳을 봉인시킬 것이래.
아, 십일! 제대로 찾았다.
동료들은 동료들 시체를 식량창고에 두고 돌아오던 중 망령과 마주쳤다. 망령이 나를 공격하지 않는 걸 보자 내가 망령인 것을 실감했다.
오.
아, 그럼 나 공격하지 않겠네 그러면.
철블럭. 간부 숙소.
간부숙소였어요.
피자국 쪽으로 가야 된다는 게 뭔가 좀 그렇네.
못 들어가네.
못 들어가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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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어, 뭐야? 끊인 여기 여기 여기서?
<laughs> 여기 있네, 씨.
아, 여기가 구구나. 야, 읽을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구는?
야, 그래도 이거. <laughs> 아, 니가 이거 이제.
Big problem. 자른 폭주. 봉인 빠져나오지 못함. 오케이. 성 전체가 잠시 무고한 사람을 인체 실험을 한 대가. 아, 우리의 잘못은 아니다. 동료들을 후회 중 죽을 걸 알기 때문이다. 인간은 반드시 망령화가 된다. 피자국 보니까 아, 여기 칠 있네.
야, 팔이 없네. <laughs> 팔이 그 피적인 것 같아.
그래.
흑기에 대하여 연구하는 도중 어, 또 다른 사실을 발견했다. 바로 인간의 감정이나 몸의 상태가 변할 때 소량의 흑기가 방출되는 것이다. 흑기는 보통 부정적인 감정, 어, 이나 죽음이 있을 때 방출되었다.
이나 죽음.
어쩌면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가 눈치채지 못한 흑기가 방출되고 있을지도.
우리 지금 짜증을 내고 있으니까 우리 몸에도 흑기가 방출되네.
제발.
아, 진짜.
일단은 그 피방을 가야겠네. 그 피방이 팔인 것 같아.
아, 어찌됐든 무조건 피방을 가야 되네.
진짜 이렇게 둘러 가는 게 좀 많이 아다한데.
그러니까 짜증난다 이제.
그리고 여기 피방
여기구나. 근데 여기 문이 다 뚫려있다.
닫혀있고.
야, 무기 들어, 무기 들어, 무기 들어.
들어와 들어와.
무기를.
자신 있으면 들어와.
아, 아란의 일기 팔.
하...
흑기에 만들어내는 물질을 찾았다. 이것은 악마의 가슴에 박혀있는 빛이 나는 창이나 성기사들이 방출하는 마나에 섞여 나오며 현재까지의 가장 큰 특징은 흑기와 접촉하면 접촉한 질량만큼 흑기와 같이 소멸한다, 소멸한다는 것이다. 우리는 이 물질을 백기라고 부르기로 했다. 물론 이제 이게 어 망령한테 대처할 수 있는 그런 거겠네.
야, 그냥 직진해도 되잖아.
오씨, 아, 나 습관적으로 맨날 일로 가게 됨.
어.
맨날 일로 가자 우리가.
그치.
되냐?
어, 뒤, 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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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철블럭. 어, 여기다, 여기다.
빵 좀 먹고 와.
야, 무기 들어, 무기 들어, 무기 들어, 무기 들어.
아, 진짜.
이제 무기를 들 때가 온 것 같다.
일단 숨어.
도망쳐.
소리가 더 커잖아, 이 미친놈아.
<laughs> 무서울 때 대처법이.
아니,
무기 들어, 무기 들어.
자는 사이에 문 열고 들어온 거지 몰라.
봉인실.
<laughs> 아이씨.
고마자.
일단은 보- 누군가의 낙서. 동료가 봉인실 열쇠를 삼켜버렸대. 뭐 이제 죽으니까 상관없나?
그럼 결론은 우리가 저, 저놈을 죽여야 되네?
이미 죽, 이미 죽지 않았어, 나 쟤는.
아.
봉인실은 백기로 가득 차 있다. 아, 좋은데 그러면? 흑기가 가득한 악마의 힘을 무력화시키는 이유다. 최근으로 봉인한 악마가 점점 더 강해졌지만 백기를 채우자 그것은 무력화되었다. 만일 망령이 이곳에 들어온다면 손가락 하나 움직일 수 없을 것이다. 그러면 결론 엔딩이 이제 백기라는 거지.
그러면은, 어, 그럼 결론은 이제 동료를 발견하면은 봉인실로 잡아넣은 다음에 묶어놓고 개패.
이미 소리 안 해봤지 않니?
어, 이 스토리에 관심이 없다, 우리는.
망령화의 진행이 악화될수록 머릿속에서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자른의 목소리였다. 그는 나의 정신을 지배하려 한다. 그동안 망령들이 이성을 잃은 것도 자른 지배 때문이었던 것인가? 오케이.
십삼.
점점점점점. 자른이 폭주한 지 삼십 년 정도 흘렀다. 그래 마, 마준법도 어, 기억나지 않는다. 마준법? <laughs> 난
맞춤법.
일부러, 일부러 틀린 것 같다, 여기는 그냥.
그동안 자른의 지배를 받고 있었다. 그런데 갑자기 지배가 풀리다니 이게 가능한 일인가? 자른이 죽기라도 한 것일까?
아니면 이미 망령화가 됐다, 이 말이야.
이제 여기가 봉인실.
근데 친구가 열쇠를 삼켰다 했잖아.
어,
아, 친구가 뒤졌네. 방금 옆에 발판 하나 있는데?
자른의 지배가 사라지자 점점 과거의 기록들이 떠오른다. 나의 연구 기록들과 내가 자른에게 지배당할 때의 행동들, 그리고 나에게 망령의 지배권이 넘어왔다. 왜 그런지는 모른다. 그 이유가 무엇이든 나는 이곳에서 끝까지 봉인을 지킬 것이다. 이곳에 들어오는 사람들이 봉인에 다가가지 못하게 할 것이다. 혹은 죽일 것이다. 어차피 인간일 때도 죽이는.
아까 아란의 일기 보면은 식량 창고에 친구를 버렸다 했잖아. 식량 창고가 내려가는 거였나?
어, 여기. 여거잖아.
맞네. 무기 들어.
어이구.
뭐야?
봉인실 your way.
차라리 이럴 거면 봉이지. 그냥 바로 주지.
뭐 가라냐?
빨리 가자. 우리한테 왜 재생효과가 붙어있는지 모르겠네.
오씨, 오씨, 잠시만, 잠시만.
오씨. 아,
어, 왜 여기 있어?
아 놀랐다.
와, 우와,
우와. 야, 야. 바톤 터치, 바톤 터치.
우와, 야, 씨.
와, 와, 와.
와, 와, 야, 진짜.
오.
이 컨트롤이 달리기제. 달려! 할 수 있어! 흐아, 흐아.
가, 가, 가면 안 돼. 어, 어.
어딘지 아냐?
몰라. 그냥 달려, 달려, 달려.
나도, 나도, 나도.
따따라따라따라. 오, 개새끼. <laughs> 야, 돌아가야 되는 데는 이유가 있었다.
야, 야, 간디, 간디, 가야 한다.
어, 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안다, 안다, 가자, 가자, 가자.
야, 스토리가 끝이 보인다, 드디어.
야, 그 다음에 돌아서 가야 돼, 돌아서 가야 돼. 나,
간다, 하나, 둘, 셋, 야, 야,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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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간다, 쭉 간다, 쭉 간다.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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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쭉 가서 자갈 보이면 바로 꺾어. 자갈 보이면 꺾어. 자갈 보이면 꺾어. 꺾어! 꺾어, 여기서 꺾어야 돼, 꺾어야 돼.
어, 됐어, 됐어, 됐어.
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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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쭉 가, 쭉 가.
그렇지, 그렇지.
쭉쭉 내려가, 쭉 내려가, 쭉 내려가.
쭉 내려, 쭉 내려, 쭉 내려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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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어디야, 여기야? 어, 몰라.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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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때려, 왜 때려.
뒤에 따라왔나 보다.
길 좀 이상한데.
몰라, 몰라, 몰라. 일단 몰라.
우리도 일단 길 몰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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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오!
친구야, 친구야. 아! 아! 아!
아...
에이씨.
어떻게 깨라는 거지? 열 수 있는지?
어.
그러면은 기다려봐.
아, 진짜.
이게
아, 문은 못 열겠지, 좀비인데.
아이씨,
기다려봐. 여기 문 버튼이 어디지? 여기지. 그럼 탁 한 다음에 쟤를 자극시킨 다음에 문을 열고 들어와 볼게.
들어가면은
문 열고 들어오면 이게 뒤지는 거지 뭐. 근데 문제가 있다.
니 어찌 나가?
그래, 우리는 지나가? 야, 일단 실명 끝날 때까지 기다려. 실명 끝날 때까지 기다려.
원인데
니가 이러면 우리 길을 못 가잖아, 씨발로마. 생각을 해봐. 일단 뒤져, 일단은.
다 돌렸네?
일단, 일단 가, 일단 가봐, 일단 가봐.
오케이, 오케이, 일단 가봐, 일단 가봐.
다시 나오는 거 아니야?
오!
오이씨, 야, 야, 와, 없다며, 씨발로마.
야! 달려, 달려, 달려! 오! <laughs> 없었어, 방금.
뭐야, 어디야?
여섯 꺾어, 여섯 꺾어, 여섯 꺾어. 문 닫아, 문 닫아, 문을 닫았어야지 방금. 아, 그, 그래도 직진해서 오겠네.
아, 비용신. 음.
한번 걸리면 그냥 죽는 것 같은데.
뭐야, 안 따라와.
오고.
아까 어떻게 따라오노 그러면?
오!
오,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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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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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중력, 피중력, 어, 쏘, 쏘, 쏘.
저기야! 오! 오! 저기 앞에 발판이 있으니까 밟으면 들어오잖아 그냥 이 미친놈아.
피 빨아, 피 빨아. 어, 어. 어, 아니야, 미안, 미안.
저기로 가는 거 맞음?
딱 가봐.
일단 몰라.
뭐 아니면 어차피 뒤로 놔도 죽어요 그냥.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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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우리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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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내면 안 돼?
뭘?
실명 실명 디버프 너무 심한데 우리들한테?
그건 재성도 꺼져.
아?
재성도 꺼져 그러면.
오, 오, 저기,
오, 오, 씨발! 아, 거기 왜 나와요?
야, 한 번 더 죽으면 그냥 깨물어 할래? <laughs>
저건 나도 못 깰 것 같은데.
오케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간다, 간다.
오케이, let's go.
야, 야, 개 아파. 야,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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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야, 야, 버려. 야, 치트 쓰지 마. 그딴 거 없어.
아, 한번 니 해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방금 싹 다 걸렸잖아.
흐, 여기로 꺾어. 쭉가, 쭉가, 쭉가. 그렇지. 하타타타. 근데 잠깐만, 나 여기서 길을 까먹어. 이거를 여기, 여기서.
오른쪽 꺾어도 바로, 바로, 바로. 어, 어, 고고고.
오케이.
야, 그래, 내려, 쭉쭉쭉쭉쭉쭉.
쭉쭉쭉쭉쭉쭉. 간 다음에 가서 가서
쭉쭉쭉쭉쭉. 쭉쭉쭉쭉. 몇 대 맞을 거 이렇게 문 닫고 있어. 쭉쭉, 아, 오른쪽, 어.
오,
한 대 더 맞으면 존버다. 문, 문 앞에서.
여기 아닐 것 같아. 와!
야, 돌아가면 못해, 야. 이러면 스토리를 못 깨잖아.
나도 몰라 이 새끼야. <laughs> 어, 뭐야, 얘 왜 죽음?
어, 야, 저기 있었네.
<laughs> 배그라고 생각해.
음, 음, 음,
음, 음,
나 배그 안 하잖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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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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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꺾을 준비해, 꺾을 준비해.
하루 화이팅.
어, 이거.
꺾어, 꺾어.
어, 바로 하이라이트로 바꿀 거야, 여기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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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루 화이팅. 하루 화이팅. 하루 화이팅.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화이팅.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딴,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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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꺾어. 직진, 직진, 직진.
어차피 여기 한 대 맞아, 근데.
안 맞는데?
옹킹, 옹킹.
여기서 맞을 것 같아.
오! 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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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 여기 여기 아니야.
어? 야, 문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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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 왔네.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야, 잘 왔네. 잘 왔는데.
여기 아니라고!
잘 왔는데.
아!
아, 씨발.
아.
잘 왔는데.
아니, 내가 거기 들어가지 말라 했잖아.
진짜.
야, 이거 어떻게 깨, 이거를.
하루 화이팅!
야,
여러분, 나에게 힘을 주세요.
그딴 거 없어.
아씨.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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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쭉 달려, 쭉 달려, 쭉 달려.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한 대 안 맞았어.
좋아, 좋아, 좋아.
여기서 한 대 맞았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좋아, 좋아, 좋아.
안 맞았어. 매우 좋아, 매우 좋아, 매우 좋아.
일단 빵 들어, 빵 들어, 빵 들어.
어, 빵 들어.
자, 여기서 오른쪽 준비, 오른쪽 준비.
꺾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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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걸리면 안 돼, 걸리면 안 돼. 쭉 가야 돼, 형. 그치? 쭉 가. 오케이, 좋아. 쭉, 쭉 내려가. 바로 내려가, 바로 내려가, 바로, 바로.
직진, 직진. 해서, 아, 레버, 레버, 레버.
바로, 바로.
살짝 느려지는 것 같은데.
어, 여기서 한번 느려짐. 여기서 원존버, 원존버.
야, 진짜 또 양아치야. <laughs>
여기서 원존버, 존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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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버.
원좀, 원좀, 원좀 뭐. 와.
또, 또 밥 먹어, 밥 먹어, 밥 먹어, 밥 먹어.
자, 일단은, 아, 여기서 일단 위에 한번 조직 올려주고. 아, 음, 갑니다.
자, 저 하면 바로 앞에서 나오거든.
갑니다. 음, 뭐야, 안 맞았다.
안 맞았어. 야, 개, 오, 얘 근데 막혔어. 일단 나와.
거기
응, 안 맞아.
어, 맞아, 맞아, 여기 맞아.
아니야. 아,
들어가, 레, 야, 벗, 그 레버, 레버 손에 들어, 레버 손에 들어.
한 번 더 가야 돼.
어, 여기야, 여기야. 문 열어.
야!
야, 내려가.
뭐야, 올라오지도 못하네 이제.
어, 야, 이제 못 올라가.
당신, 점점점.
드디어, 드디어 뭐, 드디어 뭐.
드디어
어? 엔딩. 조사하기.
악마를 봉인한 열, 봉, 악마를 봉인한 봉인실의 최종 봉인을 여는 장치다. 어떻게 할까?
봉인을 해제한다. 또, 또 다른 답안 뭐 없음?
답정너는.
해제한다밖에 없잖아.
봉인을 해제 멈춰.
어, 쟤다.
이, 이 개새끼 이거 씨.
어, 예, 어우, 우리를 죽이려 들어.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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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진짜. 어, 뭐야?
컨트롤, 컨트롤.
어, 어. <laughs> 얼굴 존내 봐, 얼굴, 얼굴 존내 봐, 이거. 야, 잠깐만, 소리 읽어야 돼.
어. 그래서 악마가 있다고? 그래서 나더러 어쩌라고. 깔까지만. 악마를 풀면 사람들이, 사람들이 뭐.
응, 사람이라. 니들이 이곳에서 실험한 것들은 사람이 아닌가 봐. 네가 아린 읽어.
오케이, 그거는 인류를 위해.
더들 가치가 없군. 니들이 나한테 한 짓만 해 봐도 당장 찢어버리고 싶지만 조금 밀어두지.
내 놈 정체가 뭐냐.
점점점점. 내 이름은 자르.
어, 뭐야, 니가 악마인데?
뭐야, 나. 너희가 봉인한 악마이다. 어!
니가 악마인데? 이런 악마 쉐기. <gasps> 띠용.
힘이 다하기 전에 죽어가는 꼬마 몸으로 영혼을 옮겼다. 운이 좋았지.
아, 그럼 나는 생일 파티를 간 거 아니구나.
그건 그렇고 내가 몸에 없을 때를 틈타 망령의 지배권을 가져가다니 그건 칭찬해주마.
뭐 지배권을 그 몸이 못 버티는 모양이다만 그것만으로 대단한 거지. 그 입, 아유.
그 입 다물어라.
좋아, 그러지. 수다는 여기까지다. 이제 문을 열어볼까?
봉인을 해제한다. 아구몬 진화. 아니네, 진화가 아니구나.
이제 이 몸도 필요 없겠군. 이제 쉬어라, 꼬마야.
앙 게이득. 생일 파티 가야지.
생일 파티 너무 어지러운데요?
아, 이 깜짝 파티임 사실 이거 지금. 자, 이 노래도 생일 축하 노래다 얘가. <laughs> 저, 어, 와, 진짜.
아, 개 힘들었다 진짜.
근데 아까 그 처음 시작 두 번 안 맞은 게 진짜 개 컸다.
어, 그거 딱 어.
거, 어, 뭐야? 엔딩 요약. 점. 스토리 정리. 엔딩 요약.
<clears throat> 요약 주인공 자른이 성을 탈출했던 해피엔딩.
아, 자른이 주인공이야? 만든 사람. 어, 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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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라. 오케이. 스토리 정리, 스토리 정리. 구.
이거 네가 읽어라. 너가 읽어, 너가 너가.
나?
우리 어 우리 하루 종일 씹어렸으니까 네가 읽어.
우리 우리 힘들었다. 아.
삼십 년 전 상인 악마가, 악마가 생포되어 들어옵니다. 라알에서는 연구원들을 시켜 악마를 상대로 실험하게 됩니다. 범죄자를 이용한 생체 실험 도중 죽음이 폭주하게 되었고 망령이 된 시험 <clears throat> 망령이 된 실험체들도 폭주하여 성 아루, 아수라장이 됩니다. 불행 중 다행으로 악마는 성의 봉인을 뚫지 못했지만 성의 주민들은 모두 망령이 되어버리고 아린을 제외한 연구원들은 모두 자결해버립니다. 아린은 악마의 정신지배를 견디지만 결국 정신을 놓게 되고 삼십 년이 흐른 뒤 깨어납니다. 악마가 레아에게 들어가자 망령들은 지배하는 능력은 아린이 손에 넣게 되고 아린은 레아를 필사적으로 막지만 결국 레아 자르는 봉인을 풀고 원래 몸으로 돌아갑니다. 아린은 봉인실의 백기로 인하여 죽고 레아 또한 자린이 빠져나오고 잠깐 의식을 되찾지만 곧 죽어버립니다. 결국 자르는 시체들을 뒤로하고 성을 빠져나갑니다.
그러니까 악마가 주인공이네.
악마도 주인공이 애들 죽었네.
자른이 주인공이네 그러면.
음, 그러면은 네 생일 파티는 끝난 거네.
아, 생일 파티는 결로 악마가 내 몸에 들어가지고 난 아무것도 안 하다가 어 끝나버렸다.
아, 그냥 죽어버렸다.
<laughs> 그냥 자른만 있었다 이거는.
아, 그냥 죽어버렸다.
아, 일단은 뭐 클리어는 했고요. 어 마지막 어
스토리가 탄탄하다는 평을 듣고 있지만,
마지막 인사 받고 가겠습니다.
우- 야, 우리는 스토리가 탄탄한지 모르겠다.
아, 일단 마지막 인사 하자.
오케이.
수고했다.
그래, 니 수고했다.
아,
와, 힘들었다.
그럼 모두들 뭐, 뭐 눌러야 돼?
어, 컨트롤하고, 아, Alt인가? 뭐, 어, good, good.
그럼 모두들 바이?